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가스 점검 왔을 때 자연스럽게 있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 년에 두 번은 도시가스 안전점검을 받아야 합니다. 매년 있는 일이지만 대부분 이런 일은 집에 혼자 있을 때 갑작스럽게 발생하고, 설령 알고 있었다 해도 점검을 하는 동안 마땅히 할 일이 없어서 점검을 할 때 그냥 근처에서 이렇게 멀뚱멀뚱 어색하게 서있던 경험 모두들 한 번씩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가스 점검 왔을 때 자연스럽게 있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음료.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. 여러 가정을 방문하느라 고생하시는 점검원분께 음료를 건네는 방법입니다. 워낙 많은 가정을 방문하기도 하고 낯선 이의 집에 맨몸으로 들어가야 하는 위험성을 안고 고생하시는 점검원분에게 많은 건 해드리지 못해도 작은 음료나 간식이라도 건네드리면 점검을 하는 동안 나도 할 일이 생기고 점검원분에게 작은 힘이라도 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응원. 점검원분이 점검을 할 때 옆에서 응원을 하는 방법입니다. 나를 응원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은 어떤 일을 할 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. 반복된 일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의미가 희미해질 때가 있는데, 점검을 할 때 옆에서 우와, 최고 최고, 와 진짜 잘하시네요, 이야, 이렇게 응원을 받으면 이 일에 대한 의미도 되찾고 응원에 힘입어 더 신나게 더 열심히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긴장. 가스 점검을 할 때 옆에서 긴장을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. 아무래도 가스 점검 자체가 안전과 관련된 점검이다 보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길까 옆에서 긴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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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점검을 하는 동안 옆에서 움츠려서 이렇게 긴장하고 있으면 점검해 주시는 분은 내가 기필코 안전하게 지켜주겠다 라는 자신의 임무에 대한 사명감이 생기고 보람을 느끼며 더욱 꼼꼼히 점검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환호. 점검원분이 점검을 잘 마치면 환호를 하는 방법입니다. 멋진 활약을 한 축구선수가 중간에 교체돼서 나올 때 많은 관중들이 환호를 보내듯 덕분에 모든 일이 아무 탈 없이 잘 끝났다는 마음을 담아, 덕분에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는 마음을 담아 점검을 안전하게 마친 점검원분에게 환호를 보내시면 됩니다. Yo, yo, yo! What's up, man? 그러면 점검원분은 자신의 임무를 잘 마쳤다는 뿌듯한 마음으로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격려해주고 싶다. 그러면 소변. 소변을 보는 방법입니다. 앞서 너무 위험하고 긴장된 상황이었는데 덕분에 잘 해결돼서 마음이 놓인다, 안도감이 긴장이 다 풀린다는 모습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 요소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이 방법들은 순서대로 모두 함께 사용해 주시면 더욱 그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어, 이것 좀 드세요. 와, 최고 최고 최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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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스 점검 왔을 때 자연스럽게 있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내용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잘 사용하셔서 고생하시는 가스 점검원 분들에게 작은 힘이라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